이 표에 보면은 현재 70대 이상이 74만 5천 명입니다. 32.2%. 60대가 60만 5천 명, 26.1%에서 60대 이상이 135만 명에서 58.3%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39세 이하, 이건 39만 1천 명으로서 19.6%, 17%, 약 17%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먼저 한번 저 궁금한 것은 지금 조합원이 215만으로 보고서에 나와 있더라고요. 그죠?
네.
그러면은 농촌 가구가 한 109만 되는데 그 110만은 어떻게 그게 대의원들이 된 거죠?
조합원이 아무래도 그 이중조합원들이 있습니다. 복수조합원 제도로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요.
예, 예.
그 차이가 좀 있을 겁니다.
지난 17년도에 인구가 242만이었어요. 농업 인구가, 농업인이. 근데 18년도에는 232만이에요. 11만 명이 줄었어요. 근데 그전에도 쭉 추이를 보니까 뭐 8만, 7만 이러는데 아마 갈수록 고령자가 많기 때문에 빨리 아마 속도가 빨라질 걸로 보면 거의 10만씩 준다고 보지 않습니까?
예.
또 70대 이상이 이렇게 뭐 숫자가 74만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현재 농업인 인구가 232만입니다. 그러면 10년 뒤에 추측해 보면은 뭐 130만 이렇게 추측해 볼 수 있는데 과연 현재 농협의 할 역할과 10년 후에 농협 할 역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농협에서 좀 생각해 보신 적이 있는지.
네, 뭐, 그 컨설팅을 통해서요. 그 이제 조합원 수가 10년 후에 지금 130만 얘기를 했는데요. 많은 사람들은 130만에서 150만으로 줄어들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서요.
예, 예, 예.
예, 우리는 농업의 그 재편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농협 측면에서 지금 컨설팅을 하는 등 여러 가지 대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자, 나중에, 네. 자, 예, 지금 나중에도 답변 좀 해주시고요.
네.
자, 현재 보니까, 이 자료에 보니까 청년 뭐 농업인 육성이나 이런 관련해서 있어요. 31페이지에. 뭐 청년 농부사관학교, 파란 농부 선발 육성, 청년 창업 교육과정 등등 몇 가지는 있어요. 이것을 청년 농업인 관련해서, 후계 농업인 관련해서 담당하는 농협의 과나 인력이 몇 명이나 돼요?
농가소득지원부가 있는데요.
네.
뭐 직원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산은 어느 정도 투입하고 있습니까?
예.
옛날 대략. 예, 됐습니다.
예산 규모도 뭐, 예.
그래, 정말 이제 농업인이 없으면은 이 뭐 농림부에다도 다음에 내 말씀 얘기할 건데 결국엔 농협도 이제 관심을 가질 시기가 됐기 때문에 말씀드리는데 대의원이나 농업이 없으면은 자꾸 줄어든다면은 이 농협도 설 자리가 적어지지 않습니까? 그죠?
네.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그걸 보충하기 위해서는 청년 농업을 육성하고 해야 되는데 어쨌든 우리 회장님이 인력이 그렇게 많지 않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내년까지 일하시고 어떻게 그 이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 장기 연구팀을 하나 만드는 게 어떻습니까?
네. 네.
왜냐하면은 농협도 제가 보기에는 뭐 열심히 하고 다 잘하지만은 현실 대응하기도 좀 바쁘고 또 간부급들은 또 연세도 좀 많고 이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10년 후에 20년 후에 여기에 대해서는 좀 관심이 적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안을 드리자면은 한 30대 정도 되는 젊은이들과 또 연구원들이 있더라고요.
네.
100명 가까이 되는 예, 그분들하고 해서 정말 어떤 팀을 구성해서 향후에 그런 과제를 좀 제대로 한번 연구해보는 컨설팅 정도로 외부에 맡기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자체적으로 제일 잘 하실 테니까 한번 해보는 것도 어떤가 그런 말씀도 예, 그런 말씀도 좀 드리고요.
네. 네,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농촌에 가서 현장에서 보는 거면서 느낀 건데요. 그 귀농인, 젊은 사람, 청년 농업인이 와서 지역에 와서 농업을 하고 싶어도요. 아시다시피 시골에 소위 말하는 땅 한 마지 가죠. 200평. 그게 한 평당 거의 10만 원 하는 게 제일 싸요. 평당 20만 원 가까이 해요. 그러면 1헥타 3,000평이면은 그게 3억입니다. 10만 원 그래도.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만약에 20만 원이면 6억이고 또 집 짓고 어쩌고 하면 최하 5억 내지 뭐 7, 8억이 있어야 준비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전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70대 이상이 74만이 되다시피 우리 지역에 이렇게 보면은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돌아가시는 분들이 자녀들이 도시에 살면서 그 땅을 어떻게 할지를 모르고 이렇게 임대를 해요. 임차를 해요. 임차. 네? 임대를 합니다. 임대. 그래서 정부에서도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농협도 지금 군지부가 역할도 아주 많이 하고 있지만 현재도 그 단위조합이 적어지면서 그 역할도 앞으로 점점 더 현재와 다른 기능을 해야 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좀 그렇게 해야 될 걸로 보고 있는데 그 땅을 그냥 그 사람들이 제가 그걸 직접 임대를 했어요. 한 몇백 평을. 그래서 이제 하고 있는데 어디에다 임대해야 될지 뭘 할지 용도를 못 쓰고 있어요. 그래서 농협에서 혹시나 시범적으로 그런 땅들을 찾아서 그 빌리려면은 조금 비싼 값을 줘야 돼요. 현재 그 할머니, 할아버지들 농사 짓고 계시는 분들에게는 쌀 농사 짓는 돈을 줘야 되고, 만약 돌아가시게 된 경우에는 도시에 사는 사람 자녀들은 싸게 해줘요. 그러나 적어도 그 쌀 농사 정도 되는 좀 비싸게 빌려서 청년 농업인들 올 때는 정말 싸게 완전 거의 10년, 20년 이렇게 계약도 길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아주 거의 뭐 아주 싸게 임대를 해주는, 물론 돈이 좀 손해를 보겠지요. 그러나 그것은 지자체라든지 농림부라든지 이렇게 국가정책하고 좀 맞물려서 해서는 우리 정부와 농협이 땅을 좀 비싸게 임대해서 장기간 청년 농업인들에게는 거의 무상에 가까울 정도라서 싸게 전체 임대를 해서 농업을 격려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도 한번 시범적으로 한번 해보시는 것도 어떨까.
네.
그것도 한번 챙겨봐 주시면 좋겠고요.
네.
그 다음에 현재 그 군 지부에서 하고 단위조합과의 역할 분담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것이 향후 5년, 10년 후에 그 역할을 재조정해서 업무를 현재 지역에 가서 보면은 군지부 같은 경우는 최고로 많이 하는 게 이게 여신 문제 이런 걸 주로 하고 있거든요. 단위조합 관리도 하고 있는데 어떤 데는 이제 통폐합이 계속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단위조합이 지금 합쳐지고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심지어 단위조합이 하나 있는데 지부도 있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이럴 때 역할을 가지고 어떻게 조정해서 제대로 만들어갈 것인가, 이것도 향후 농협의 과제가 아닌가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네.
예, 뭐 몇 가지 제안을 드렸는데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면은 이 농업, 농촌이 인구가 줄어들고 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럴 수밖에 없고, 그러나 어떻게 연착륙시키면서 천천히 가게 하고 얼마만큼의 적정 인구, 농업 인구가 뭐 100만이든지 뭐 80만이 될지 뭐 150만이 될지 얼마 될지 모르겠는데 적정성에 현재 우리나라 농촌 농업을 유지할 수 있는 적정선은 어느 정도까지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결국에는 농협이 여러 가지 경제적인 면이나 인력면이나 뭐 전문성에서 참 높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제대로 연구해서 농림부와 정부와 함께 협의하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주십사는 말씀을 좀 부탁을 한번 드려봅니다.
네. 그 의원님 말씀대로 우리가 장기 연구팀도 만들고요. 우리 그 장기 임대 방법, 그 지자체와 협력해서 시범적으로 운영해 보는 것이 앞으로 청년 농부들을 농촌에 둥지를 틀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고요. 적극적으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우리 허식 부회장님, 농협이 그 외국인 노동자 대행 신청제도 그 수수료 문제를 지난번에 지적했었는데 이게 지난번에 6만 1,000원이었는데 이제 8만 6천 원 더 올랐다면서요.
예. 네. 네. 예, 맞습니다.
근데 이걸 농협에서는 농민들에게 어떤 잘 개선해서 했다는데 내용이 어떻게 됐습니까?
예. 작년도에 의원님이 그 지적해 주셨고요. 또 그게 노동부의 고시 가격이었습니다. 6만 1,000원이. 그래서 어떤 데는 올리자 같은 데도 있고 내리자는 그런 데가 있었는데 의원님께서 노동부에 잘 설득을 해 주셔가지고 한계, 그러니까 한도액만 설정을 해놨습니다. 8만 6천 원이라고. 그래서 8만 6천 원 이내에서 좀 자율적으로 정하도록 이렇게 돼 있었는데 저는 회장님 방침을 받아가지고 8만 6천 원을 다 받지 않고 3만 원만 받도록 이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10월 1일부터 적용되고 있습니다.
농민들한테 지금 전체적으로 한 2만 2천 명 정도가 외국인 근로자가 있다고 보고요. 1년에 한 6천 명 정도 들어오니까 한 5만 원 같으면 한 10억 정도 이렇게 혜택이 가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강석진 의원님, 실로 심각한 우리의 이 문제 상황에 대해서 진지하게 대안을 제시하고 지적해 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윤준호 의원님 질의 순서입니다. 해운대 을 지역 출신이십니다.
예, 해운대을 윤준호입니다. 김병훈 회장님, 눈 한 맞춰보입시다.
네. 네, 마치고 있습니다.
<laughs> 수고했습니다. 저는 이제 이런 거죠. 이제 마무리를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 앞에 이제 제가 존경하는 여러 의원님께서 똑같은 이제 말씀하셨거든요. 고생하셨다. 이런 말씀에 저도 좀 더 구체적으로 그 두 가지 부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는 제가 여기 와서 국회의원 돼서 깜짝 놀랐어요. 여러 기관들이 있는데 저는 현장에서 대학생들한테 그 리더십을 교육을 했기 때문에 그 다 같이 갈 수 있는 저 새마을 운동이라면 잘 살아보자. 그 다음에 5천만 원 해보자. 이런 타켓 목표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걸 농협에서 딱 주장하는 거 보고 나 깜짝 놀라버렸어요. 근데 그걸 각 시간표를 정해가지고 어떻게 하는, 어떻게까지 구체적 목표가 정한 거 보고 나는 좀 여기서 희망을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또 하나 더 또 제가 또 첨언하자면 지금 정말 중요하거든요. 농협이 불안정 상태에서 김병훈 회장님 들어오고 나서 안정적인 상태로 와가지고 다시 이제 새로운 안정적인 이제 정착을 해야 되는데 다음 부임까지 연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마무리를 할 것인가 라는 부분들은 아무도 해줄 수가 없어요. 그 현장에서 노하우가 정말 많이 익은 김병훈 회장님만이 이 문제를 존경받는 농협을 만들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좀 차분하게 현장에서 농민들과 같이 여러 번 고민을 할 수 있는 그 잠자리 들기 전에 여러 가지 역할 부분도 있잖아요. 농협이라든지 농림수산부라든지 기관들 얼마나 많습니까? 이 많은 기관들에서 왜 우리 농민들 못 살까? 왜 5천만 원이 지금 안 될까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제기에서 그럼 어떻게 역할 분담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이건 다른 분보다는 김병훈 회장님만이 할 수 있는, 왜냐하면 그렇게 살아오신 분이고 그렇게 증명해 보인 분이기 때문에 그 권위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부분에서 마지막 우리 농협인이 행복한 국민의 농협이 되기 위한 김병훈 회장님이 우리 민족에게, 우리 농협에게 줄 선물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뭐, 부족하지만 제가 이제 그 농가 소득을 올릴 수 있는 역할 분담에 관한 거는 뭐 여러 가지로 봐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농업계에 관련한 공무원이 공공기관의 그 공직자가 거의 한 30만 정도 되는데요.
예, 엄청나죠.
이분들이 함께 이 나라 농촌의 그 어려움을 같이 걸머지고 간다고 하면 해결할 수 있다고 보고요. 특히 이제 농림부가 중심이 돼서 농가 소득을 끌어올릴 수 있도록 하는 수단을 얼마든지 찾아냈다고 볼 수 있다고 보고요. 그렇게 된다면 저는 우리 농촌의 농민들이 지금보다 더 훨씬 더 행복한 농촌에서 삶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생각합니다.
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하나 더 질의를 올리겠습니다. 작년 국정감사에서 제가 농협 무인 헬기 사고율과 대책에 대해서 질의를 올렸는데요. 올해는 무인 헬기 보유 현황에 대해서 알아보니까 제가 사실 깜짝 놀랐어요. 현재 농협이 회장님 그 보유하고 무인 헬기 몇 대 보유하고 알고 계십니까?
네, 우리 경제대표가 이걸 전문으로 지금 연구를 했기 때문에요.
아, 그래요?
양해해 주신다면 경제대표가 말씀드리도록 그렇게
예. 예, 그렇게 합시다.
예, 존경하는 209대 가지고 있습니다.
하겠습니다.
예. 중앙위로부터 제출받은 농협 무인 헬기 제조사별 보유 현황 따르면은 농협은 무성항공이라는 공급업체로부터 페이저와 알맥스라는 기종이 전체 90% 차지하고 있는데 리모 H라는 기종이 10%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무성항공이라는 회사는 국내 공급업체일 뿐이고 무인 헬기 제작사는 일본의 야마하사입니다. 여기 야마하사는 2012년 국무총리실 선정한 299개 전문기업 중 하나는 거 알고 계십니까?
예, 전본 기업까지는 몰라도 일본 기업인 거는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예.
농협은 지난 18년 만에 실시한 승용 이항기 입찰에서 총 400대 중 150대가 일본의 이세키사 이항기에 낙찰되어 논란이 됐던 적이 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농민단체와 우리 농민들 사이에서 농기계 국산화 요구가 굉장히 확산되고 있는데요. 농촌진흥청에서도 농기계 국산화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
그런데 농협이 일본산 농기계를 대량 구매하고 보유 무인 헬기의 부활이 일본 전범 기업이라는 부분에 대해 본의원은 농협이 농민의 대표단체이고 또 평소 100% 민족 자본임을 강조해온 만큼 굉장히 개선할 부분이 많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예, 의원님 말씀 인정하고요. 그래서 무인 헬기 부분은 앞으로 드론이 이제 국산이 100% 됐기 때문에 드론 쪽으로 이렇게 유도를 많이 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말씀하셨던 승용 이항기 부분은 사실 농업인들이 일제 부분을 굉장히 좀 얀마라는 회사인데 굉장히 좀 이항기 부분에서 선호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만 이제 저희가 그런 부분에서 기술적으로 어느 정도 극복이 됐기 때문에 저희가 더 세심하게 입찰을 할 때 일본 기업에 대한 그 차별을 하는 방법을 한번 찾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농협은 지난 2년간 야마하의 베저와 알맥스의 수리 비용으로 총 35억 4,416만 원을 소비했는데요. 한 대당 평균 수리비로 따져봤을 때 국산 무인 헬기 리모 H보다 30에서 50% 이상 비싼 걸로 확인되었습니다.
맞습니다.
가격을 보면 일본의 메이저의 한 대당 가격은 1억 9,800만 원으로 1억 5천만 원의 국산 리모 H보다 4,800만 원 더 비싸고, 그런데 국산 무인 헬기의 성능이